자, 영양군 일월면 메가패스 고추입니다. 예, 하절 착과량하고 전반적인 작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본적으로 엽색이 상당히 진하고 엽육이 두터워 바이러스에 상당히 강한 품종입니다. 예, 하절 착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하절 착과가 일자로, 일자로 쭉쭉 빠지는 타입이라서 현재 홍고추 출하용으로 나가서 계속 특 일 등을 받고 있는 품종입니다. 예, 반대쪽 예, 하절 착과입니다. 지금 하절부터 상절까지 전체적으로 고가 발생이 없고 고추가 짝짝 뻗는 예, 우수한 품종입니다. 제 상절까지 지금 바이러스 발생 없이 상당히 초세가 지금 유지되고 있고 예, 전체적인 착과량이 상당히 우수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영양 일월면에서 저희 메가패스 고추를 재배하고 계신 요 김만원 회장님이십니다. 회장님, 요 메가패스 고추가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시면 뭐 어떤 게 있을까요?
많이 달리고, 많이 달리고, 요 지금 영상에 보면 아시겠지만은 이게 전부 다가 그 고추가 쭉쭉 빠졌잖아요.
예. 예, 예, 잠깐. 예, 예, 그렇죠.
파종을 한 한 달 정도 늦게 했어요.
예, 예.
직파했고,
예, 예. 뭐 관리를 하실 노하우나 뭐 이런 게 있으신가요? <laughs> 예, 예.
노하우 같으면은 이걸 부직포를 뺏기고 나든지 비닐을 터널을 뺏기고 나든지 처음에 뺏겼을 때 진딧물하고 그 저기 애니충을 치면은 좋은 약을 독하게 한번 쳐보면 벌레가 다 죽어보잖아요.
예, 예. 네. 예. 예, 예. 예, 예.
그러고 난 뒤에는 그 저기 저 벌레 없어요.
음, 이 다른 분들한테 뭐 좀 추천을 해줄 만한 품종인지. 네네.
그거는 내가 그 남들한테 권장은 못하지만 일단 내가 해본 중에는 이 메가패스가 최고 나왔더라.
네. 예.
예.
그러면 가장 큰 장점이 아까 일단은 일단 병에도 상당히 강하고 밑에부터 위에까지 좀 이 고가 없이 쭉쭉 뻗어서 잘 큰다.
예.
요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예, 예.
예, 예. 저희 고추를 재배해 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요. 하여튼 남은 기간 저희가 뭐 계속 작황을 보고 하는데 또 이렇게 좀 인터뷰 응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네.